오늘은 우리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로 삼십오 절의 말씀을 토대로 대가 그분을 따르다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지순례를 이제 다녀와서 참으로 많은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그 에피소드들이 결국에는 어, 저의 인생의 스토리가 되어서 웃음거리, 또 즐길거리, 또 간증거리, 때는 다큐처럼 또는 예능처럼 이런 일들이 있더라고요. 어, 전체 일정 가운데 뭐 제가 했던 역할들은 대부분 다 이 뒤쪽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빨리 가세요. <laughs> 얼른 가세요. 뭐 그런 역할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숙소에 이제 도착을 해서 이제 잠을 또 자려고 하면 이제 좀 씻고 또 잠을 자려고 하면은 느닷없이 목사님, <laughs> 목사님 찾아요. 그래서 찾아서 이제 가보면 에어컨이 고장났는데 에어컨 좀 고쳐주세요. <laughs> 아, 제가 목사거든요. 어, 근데 신기하게도 목사인데 에어컨을 고치더라고요. 하나님이 성지순례 가니까 그런 스토리와 이야기들을 저에게 즐길 거리처럼 주시더라고요. 살아가다 보면 이런 재미난 거리들이 있죠. 우리가 그런 재미난 거리들이 참 다양하게 경험합니다. 가령 영화에서 또는 우리가 즐겨보는 티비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가 그런 스토리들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이런 영화나 또 드라마나 또 이런 예능들을 보게 되면 대부분의 기승전결이 있습니다. 긴 장편이든 짧은 그냥 하루짜리 예능 프로그램을 봐도 그 한 편을 만들기 위해서 기승전결의 스토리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성경을 연구하는 또 목사이다 보니까 이 예능 프로그램이나 이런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이런 기승전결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기승전결들을 연결하기 위한 어떤 문장들이 등장하면 저 문장은 이제 결론을 향하기 위한 어떤 하나의 단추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이들하고 이제 티비 프로그램을 뭘 보다 보면 어, 특정 문장이 딱 나오면 두 가지가 파악이 돼요. 하나는 저 문장을 쓴 작가의 의도가 보이고 저 문장을 통해서 앞으로 이게 결론되어질 상황들이 느껴져요. 그러면 애들한테 이야기합니다. 야, 곧 한 골이 먹힐 거야. 그러면 저희 아이가 아빠 스포하지 말라고, 스포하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어김없이 한 골을 먹히게 되는 상황이 생겨요. 기승전결은요, 명확하게 구분되고 명확하게 의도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누가복음은 기승전결이 확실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성경을 읽는 독자들로 하여금 성경을 참 재밌게 읽을 수 있는 그런 즐거움을 가져다 주는 말씀이 누가복음입니다. 왜 그러냐면 누가복음 일 장과 사도행전 일 장은 반복적으로 얘기하지만 이 신앙의 초신자라 불리는 데오빌로, 테오필레라는 그런 그리스식 이름을 가진 이 한 사람에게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이 데오빌로는 신앙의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성경의 내용을 되도록이면 쉽게 전달하고 되도록이면 이 이해하기 쉽게 전개해야 하기 때문에 이 드라마나 영화에서 볼 법한 이런 극적인 요소들이 성경 곳곳에 아주 많이 묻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일 장부터 이십사 장 전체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읽은 딱 한 중반쯤에 되어 있는 이 십사 장에서 오늘 이야기하고 있고 던지고 있는 주제는 딱 하나, 제자예요. 제자. 아주 유명한 신학자인 이 데이빗 왓슨이라는 신학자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제자도 이 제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아주 다양한 근본적인 질문을 가져다 준다라는 거예요. 제자가 누구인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 누가복음의 기록자인 누가는 그 이야기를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잔잔한 호수에 아주 조그마한 돌 하나를 폭 하고 던졌는데 소리도 나지 않는데, 근데 그 파동과 그 점점 파열들은 더 멀리 멀리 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조그만 돌의 크기를 생각하면 그 정도의 파동이 일어나지 않아야 되는데 그 정도의 감동처럼 성경을 하나씩 하나씩 점점 묘사해 가고 있다는 거예요. 누가복음이 그런 이야기를 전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은 이 십사 장에 이 제자가, 제자가 누군가라고 하는 이 근본적인 질문들을 하기 위해서 이미 누가복음 십이 장부터 조그만한 돌을 호수에 폭 하고 던지는 듯한 이 뉘앙스를 천천히 그러나 더 큰 감동처럼 영화처럼 묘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 그 잔잔, 잔잔한 호수에 던진 듯한 이 돌 하나의 파동과도 같은 말씀이 바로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의 말씀에서 시작이 됩니다. 우리 한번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도 성경을 펴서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아멘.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의 말씀에 보니까 십사 장에 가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이 기승전결의 결에 해당하는 제자가 누구인지에 대한 이 결론에 해당하는 말씀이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로 삼십오 절의 말씀이 결론이라면, 이 기에 해당하는 잔잔한 호수에 돌 하나 폭 하고 던진 듯한 이 시작과 발단의 이야기를 누가복음 십이 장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게 제자야, 이게 제자야 라고 예수님께서 첫 번째 기를 던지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격적으로 우리가 이제 읽게 되는 누가복음 십사 장에 보게 되면 이 혼인잔치의 청함을 받게 되는 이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 혼인자리에 청함을 받았을 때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이, 혹이나 그렇게 청함을 받았을 때 말이야, 제자는 높은 자리에 앉는 거 아니야. 높은 자리에 앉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말씀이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일 절에 등장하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일 절입니다. 시작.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누가복음 십이 장으로부터 시작했던 이 기승전결 가운데 기가 시작이 십이 장이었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승에 해당하는 것이 십사 장 초반부예요. 제자는 말이야, 혹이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더라도 야, 높은 자리에 앉지 마. 그게 아니라 낮은 자리에 앉아야지. 그게 제자야. 그게 십자가의 길이고 그게 부르심 받은 사람들의 몫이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걸 통해서 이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 이 기록자인 누가가 이야기하고 싶은 게 뭡니까? 제자는 말이야, 신앙과 삶이 견고해야 돼. 신앙과 삶이 견고해야 돼 라고 하는 것을 아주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예요. 누가가 그리고 있는 이 제자상은 어떻습니까? 먹고 마시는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해야 하는 거야. 그게 제자야. 그리고 제자는 철저하게 낮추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주님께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주님께서 이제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로 삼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아주 중요한 핵심의 이야기들을, 제자가 누구인지에 대한 핵심의 이야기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 이르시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본문의 말씀을 제가 표준 새번역 성경에서 보니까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무리가 예수와 동행하였다. 예수께서 돌아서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표준 새번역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우리가 개역개정에서는 읽을 수 없었던 그 중요한 메시지인 표준 새번역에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딱 하나. 제자는 말이야, 제자는 말이야, 많은 무리가 예수와 동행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두 가지 메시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예요? 주님과 동행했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나? 많은 사람들이었대요. 많은 사람들이었대요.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었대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많은 무리라 함은 모두가 제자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제자일 수도 있고 제자가 아닌 사람들도 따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객도 있고요, 손님도 있는데 거기에 제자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무리를 우리가 제자라고 통칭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앉아 있다고 해서 제자라고 불려줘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전의 문에 들어오고 성전의 문을 나간다고 해서 우리가 제자라 불려진다라고 얘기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그것은 그냥 허다한 무리들이라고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가운데에서 제자의 길은 두 번째 표준 새번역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삶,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바로 제자다라고 이야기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 자녀들과 또 손주, 손녀들과 함께 교회를 향해서 걸어오려고 할 때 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이들과 다섯 손가락을 다 잡지 않잖아요. 적어도 세 살짜리 애기라고 한다면 어떻습니까? 다섯 손가락 다 잡아요? 아니요. 한 손가락만 잡아요. 무슨 손? 코딱지 파는 손. 이 손이 아이들한테 제일 편하대요. 그래서 이 코딱지 파는 손을 이 세 살짜리 손녀, 손주에게 이렇게 해요. 근데 이 아이가 다섯 살이 되고요, 일곱 살이 되고요, 열두 살이 되고 열다섯 살이 되면요, 그 나이에 맞는 손을 잡고요, 그 나이와 연령에 맞는 걸음걸이의 보폭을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가 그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게 보폭을 조정한다고요. 동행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길을 가는 게 아니라 주님의 길을 가는 거예요. 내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가고자 하는 그 길을 그 보폭에 맞게 가는 거예요. 그것이 제자라는 거예요. 동행한다라고 하는 이 단어 안에는요, 우리의 눈을 통해서 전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네 가지가 있습니다. 뭡니까? 시선이고요, 시야이고요, 시각이고요, 시차예요. 시선은 주님을 향해 머무는 내 눈이에요. 시야는요, 주님을 향해 바라보는 내 넓이에요. 시각은요, 주님을 향해 바라보는 내 높이라예요. 높이에요. 시차는요, 뭐예요? 주님을 향해 바라보는 내 감정에 대한 이입인 거예요. 주님과 동행하는 그 제자의 삶은 내 삶이 아니라 철저하게 주님의 삶을 살아가는 삶이 바로 동행하는 제자의 삶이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주님이 가신 그 길을 가려는 자에게 주님은 명확하게 비유로 설명하고 있는 말씀이 누가복음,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로 삼십오 절의 말씀에 등장하는 거예요. 이 짧은 열 절의 말씀인데 이 말씀이 전달하고자 하는 이 스펙트럼은 굉장히 넓습니다. 왜요? 이 열 절밖에 안 되는데 누가는요, 많은 이야기를 함축적으로 하고 싶어서 이십팔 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두 개의 예화를 듭니다. 첫 번째는요, 망대라는 이 단어를 등장시키면서 첫 번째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지역을 가게 되면은 이 망대가 있습니다. 이 망대는요, 기본적으로 성을 보호하기 위해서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둥그스름해서 요렇게 뾰족하게 길게 되어 있어서 경우에 따라서는 일 미터, 경우에 따라서는 더 높은 이렇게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어떤 걸 상상하면 되냐면, 우리가 횡단보도를 건너가려고 할 때 그 횡단보도에 우뚝 서 있는 기둥들 아시죠? 그 우뚝 선 기둥들이 왜 있습니까? 자동차가 횡단보도로 유입되는 것을 일차적으로 막아주기 위해서 생긴 것이 바로 그건데, 그것이 망대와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요, 군사적으로 방어적으로 사용했던 것이 바로 망대예요. 망대예요. 그런데 예화로 뭐라고 얘기하나? 누가복음 십사 장에서 혹여나 이 망대를 이용해서 건축을 하려고 하는데 이 금액이 좀 맞지 않아. 그리고 타산이 좀 맞지 않아. 계획한 대로 좀 될 것 같지 않으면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포기해. 그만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만둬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만큼 신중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신중하게 가야 하는 그 길이 주님의 길, 제자의 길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삼십일 절 이후부터 이제 등장하는 두 번째 그 짧은 예화가 있습니다. 일만 명의 군사를 지는 그 임금과 이만 명의 군사를 지는 이 임금이 파이트, 배틀을 떠요. 그런데 이 일만 명의 군사를 가진 이 임금이 딱 싸우려고 하는데, 아, 일만 명의 군사가 딱 이만 명의 군사를 이길 자신이 있으면 싸우지만 이길 자신이 없으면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화로 화친을 맺어. 너가 주먹으로 안 될 것 같으면 평화를, 평화의 조약을 맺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이 방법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두 가지의 짧은 예화를 통해서 이야기하는 건 딱 하나예요. 신중해야 돼. 제자의 길은 아무나 가는 거 아니야. 가고자 마음 먹었으면 끝까지 가. 고야 스톱이야. 스톱할 거면 정확하게 스톱하고 갈 거면 제대로 가. 주님 지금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곧 제자의 길이고 믿음의 길이다. 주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누가복음 십사 장 삼십삼 절에 삼십삼 절의 말씀에 주님께서 이 많은 이야기들을 풀어 설명하시고 두 가지의 예화로 설명하시면서 누가복음 십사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 이야기의 결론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한번 누가복음 십사 장 삼십삼 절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여기서 말하는 자기의 모든 소유는 무엇일까요? 여기에서 말하는 자기의 모든 소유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지만, 그러나 반어적으로 설명한다면 자기의 모든 소유가 아니라 주님의 모든 소유를 얻기 위해서 가는 길, 그 길이 십자가의 길일 거예요. 내 모든 소유를 쌓는 것이 주님의 길이 아니라면 하나님의 것을 쌓기 위해서 그 길을 가는 건, 그 길이 바로 주님의 길, 십자가의 길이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우리가 다 각자의 방법으로 주님의 길을 가고 있잖아요.
내 것을 버리고 하나님의 것을 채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우리 주님께서 더 강력한 어조로 소금 비유를 통해서 이야기하시기로 누가복음 십사 장 삼십사 절의 말씀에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제가 고등학교 때 소금을 그 화학기호로 배울 때 엔에이씨엘이라고 배웠습니다. 제가 유식한 단어 외워서 죄송합니다. <laughs> 그런데 고등학교 때 엔에이씨엘이라고 그렇게 불렀더라고요. 그런데 이걸 조금 더 조사를 해보니까 이런 내용들이 좀 있어요. 화학자들이 봤을 때 소금의 원소기호인 엔에이씨엘이라는 이 원소기호는 화학적으로 가장 안전한 기호, 안정적인 반응의 원소기호랍니다. 그래서 어지간해서 엔에이씨엘이라고 불리는 이 소금의 원소기호가 파괴될 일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왜 주님께서 이 십사 장에서 소금이 맛을 잃었다라는 얘기를 왜 했을까? 그때 당시에 이 팔레스타인에서 사용되었던, 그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사용되었던, 사용되어졌던 이 소금은요, 순수한 정제염이 아니라 당시에 이 광물성 혼합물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나는 이 소금이 완전한 물체가 아닌 광물성 혼합물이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도록 지나거나 습기에 반응하거나 습기를 흡수하거나 또는 불순물이 들어가게 되면 가장 안정적인 반응의 원소기호인 이 엔에이씨엘이라 불리는 소금이 그 맛을 잃고 그 기능을 잃는다라는 과학자들의 말을 보게 된 거예요. 혼합물이 들어가고요, 습기를 빨아들이고 이러면 그 가장 완전한 안정적인 소금인 엔에이씨엘이 그 기능을 상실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신앙의 불순물이 나를 둘러덮고 있으면 분명 내가 그리스도인이라 불리는데 정체성 없는 인생의 나락을 걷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은혜와 감격이 아니라 세상과 욕심이라는 이 세상의 혼합물을 빨아들이기 시작하면 내게 주신 은혜와 감격을 뒤로 한 채 먹고 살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수단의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곧 여름 성경학교 및 수련회가 시작이 됩니다. 어린 영유아 유치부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팔월에 있을 우리 육칠팔 우리 청년부 청년선교위원회 수련회까지 이제 거룩한 제자들을 만드는 이 귀한 어떤 신앙의 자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주일은 삼 개월간 말씀과 기도와 새벽에 훈련받았던 우리 안수집사 권사 피택자들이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직분을 수행해야 하는 예식을 이제 불과 며칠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 삼, 사일 뒤면 우리의 직함이 바뀔 것이고 앞으로 몇 주 뒤가 되면 생장작 같았던 우리 어린 아이들로부터 청년들에 이르기까지 제자를 만들 수 있는 이 놀라운 잔치에 우리가 가만히 있어서야 되겠습니까? 그들에게 갈 수 있는 다양한 혼합물들 제거하려고 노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비록 삼, 사일 뒤면 직분을 받게 될 그 안수집사 권사님들이 주님 나라 갈 때까지 혼합물에, 세상의 혼합물에 자기 자신을 오염시키는 일이 없도록 우리가 울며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기도의 시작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길 축복합니다. 매번 하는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여전히 우리는요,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이십사만 명이 있잖아요. 주님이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이 땅 경주에 아직도 우리가 구원해야 될 이십사만 명의 어린이들과 청소년들과 청년들과 장년들이 있잖아요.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열심을 다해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최근에 굉장히 인상 깊게 봤던 드라마 폭삭 속았수다라는 이 넷플릭스의 드라마가 있습니다. 참으로 여운이 남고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싶은 드라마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드라마인 폭삭 속았수다라는 이 유명한 드라마 가운데 다양한 이 유튜브에서 숏이나 짤들이 있지만 저에게 가장 울림이 있게 하는 이 대사가 있습니다. 바로 아낌없이 희생한 그 아빠 관식이를 향해서 그의 딸 금명이가 이 아빠한테 굉장히 자주 표현했던 그 표현 한마디 한 문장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아빠 짜증나! 라는 표현이에요. 아빠 짜증나! 이 표현이에요. 드라마 보신 분은 아마 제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는지 아실 거예요. 이 주인공인 아이유 씨가 이 아빠에게 짜증나, 아빠 짜증나, 아빠 짜증나. 어렸을 때도 짜증나, 결혼할 때도 아빠 짜증나. 이 아빠가 이제 죽을 병에 걸려 인생의 목전 앞에 있을 때도 아빠 짜증나 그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이 아빠 관식이가 생의 목전 앞에 두고 딸 금명이에게 이런 대사를 이야기합니다. 아빠는 딸한테 끝까지 미안하네. 내 각시까지 떠넘기고 가고, 금명아, 아빠한테는 엄마가 진짜 귀한 사람이거든. 짜증나지, 짜증내지 말고 다정해줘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딸 금명이 아이유 씨가 그동안 아빠 내가 진짜 짜증나서 아빠 짜증나라고 말한 게 아니라 아빠가 진짜 좋아서 짜증나다고 했던 거야. 아빠 너무 사랑해서 내가 짜증나다라고 얘기했던 거야. 아빠 미안해. 아빠 미안해. 아빠 미안해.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가 주님의 거룩한 제자의 길을 가는 것은 참 짜증나는 일입니다. 왜요? 맨날 참아야 돼요. 왼뺨을 맞아도 오른뺨을 대야 된다고 주님 말해서 짜증나요. 내 주머니에 있는 거 다 털어서 아이들 위해서 먹이는데도 내 것 먹을 것 없이 그렇게 다 헌신하는데도 하나님이 책임지겠다 하시는데 내 손에 들어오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목사로서 가끔은 짜증도 나고 분노도 치밀어 오르는데 그럼에도 그 화를 삭히고 웃으려고 노력하고 역시 기도의 자리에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거 사실 짜증나는 일이거든요. 그런데 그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사랑의 모습을 알고 나니 그 하나님의 마음이 보이는 거예요.
그 드라마 폭삭 속았수다라는 그 드라마에서 이 죽어가는 아빠를 향해서 울며 드라마가 이렇게 연출되다가 마지막에 이 아이유 씨가 독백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게는 다정한 아빠가 있었다. 그러나 아빠에게는 다정한 딸이 없었다 라고 회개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경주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제 불과 안수집사 권사 피택을 삼, 사일 남겨둔 우리 귀한 집사님 여러분, 그리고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을 위해서 열심히 그 거룩한 제자를 만들기 위해 수고와 노고와 물질을 아끼지 않는 우리 교사 선생님 여러분, 우리 귀한 교우들에게, 아이들에게 다정한 아빠가 되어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